안녕하세요. 코코선우입니다. 예. <laughs> 오늘은 좋은 사람들과 좋은 곳으로 초대받아 갑니다. 요리도 배워보고 우리의 전통술도 맛보려고요. 앤드랩, 이곳은 디자인 아트 연구소인데요. 박선욱 교수님이 아내분이신 화가 박수정님과 함께하는 작업실이기도 합니다. 와, 박수정님의 그림이에요. 멋지죠? 이렇게 쫙 준비가 되어 있고 빵도 구워져 있고 기대가 됩니다. 호박꽃이 저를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오늘 배워볼 요리 중에 하나인데 이탈리안 전통 요리 중에 하나고요. 호박꽃 튀김. 정말 생소합니다. 호박잎을 우린 많이 먹잖아요. 근데 이태리 사람들은 이렇게 호박꽃을 즐겨 먹는다고 해요. 안에다 모짜렐라 치즈를 꼭꼭 채워넣고 바로 튀겨만 주면 된다고 하는데 정말 신기했어요. 또 우리가 직접 이렇게 요리를 준비해서 안주를 만들어 봅니다.
기름은 무슨 기름이에요?
이거요? 올리브 오일. 예, 올리브 오일. Split pea.
아, 그걸 갈았어?
아, 이게 저기 그 여기 또 다시 옮기세요. 이게 그 이태리 사람들은 이렇게 많이 먹지. 이게 그 아주 classic Italian dish. 근데 이게 사실 그 fresh 그 저거를 써야 되는데 모짜렐라 써야 되는데 that's okay.
아, 아, 근데 뭐,
네. 이거 하면서 그 이태리 시어머니랑 저기 <laughs> 며느리랑 맨날 싸운다는 거야.
어, 왜요?
<laughs> 이거 하면서 집집마다 하는 방식이 달라.
그렇지.
땅에 분식처럼.
<laughs> 얘네들은 숫놈만 튀겨 먹어요. <laughs> 암놈은 못 튀겨 먹어. Caper를 넣어요 또 여기다가.
어, 그거 맛있겠다. 케이퍼가.
보통 이게 이 batter에다가 민트를 넣는 게 tradition이고.
어,
민트.
물에 로즈마리를 넣네요. 너무 소스다.
이건 콜리플라워 쭈나무. 내가 좋아하는 올리브.
플레이팅이 너무 이쁘죠?
오늘 녹두장 하면서 고추랑
그림도 너무 좋아요.
고급 음식으로 탄생했어.
민트 데쳐놨어요.
이건 너무 안 뭉쳐지지가 않아서 그렇지.
뭐 안 익은 건 하나도 없으니까.
음, 이것도 맛있겠다.
식감이 되게 풍부해.
깨서
나는 지금 이 천엽이 정말 너무 맛있어. 그냥 나 하얗게 그냥 소금 후추만 해서.
된장, 아니 그 콩에다 소금 넣고 절였대.
대단하다.
캘리포니아는 저런 애들이 색깔이 너무 예쁘잖아요.
예.
없잖아 저런 거.
맞아.
요런 색이 어딨어.
<laughs> 그렇죠.
저런 보라색도 그지?
요런.
음. 음. <laughs>
이게 첫 번째보다 향이 덜 나는데?
그렇죠. 예, 그래서 제가 먼저 드려야 되는데 이게 근데 아주
아,
자, 이건요.
조금 있다가 물을
팥으로 해도 맛있겠다.
우리 한국 전통 술인데요.
<laughs>
막걸리.
<laughs> 막걸리.
네, 술에 대한.
여기 오는 사람들한테 보여주는 거 제가 보여드릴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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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우, 난 이게 맛있다.
음. 그렇죠.
이게 더 담백한 것 같아.
이게 역시 술꾼이야. <laughs> 술꾼들은 이런 걸 좋아해.
예.
더 담백한 것 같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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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맛으로 약간 이렇게 현란한 거보다 이렇게 아주 딱.
이게 시큼한 맛은 안 나.
음.
그쵸?
근데 이 막걸리는 신 게 제맛이에요. 막걸리에는 신맛, 단맛, 쓴맛,
음.
음.
짠맛, 고소한 맛, 향긋한 맛 그런 게 다 나요. 진짜 좋은 막걸리예요. 그러니까 어떤 막걸리는 마시면 되게 짜요 또.
음.
그런 게 있어요.
요것도 약간 짜다. 짬이 느껴.
짠맛이 다 있어요.
응, 응.
음.
그래서 더 달아.
예리한데,
달아. 응. 내 입맛이 약간
<laughs> 음.
예리한데,
장금이잖아.
잠깐만.
음.
지금 찍고 있는 거예요?
네.
향이 또 다르지.
아, 얘는 굉장히 뭐랄까 좀 고혹적이야.
음.
그러니까 약간 요거는 흑미로 만든 막걸리.
아니면은 약간 그것도 이렇게 팥죽 같은 색깔.
맞아, 맞아. 연한. 아니면 초콜릿. 코코아.
Oh my.
고 너무 맛있어요.
음.
그때 한 1kg.
아무도 안 발라 먹어도 맛있지.
음.
음.
아, 맛있어.
음.
난 그래서 조그만 저기 적었어요. 토스터 오븐인데 좀 큰 거.
음. 음.
countertop에다 놓고.
아, 너무 맛있어.
음.
그거 되게 많이 써요.
어떡해.
음. 음.
그걸로 조그만 빵도 해요, 막.
너무 맛있어.
정성을 들여서 직접 담근 술이라 그럴까요? 최고의 막걸리 맛이었습니다. 우리의 자랑스러운 술 막걸리, 정말 세계 어떤 술보다도 위대합니다. 발효빵도 만들었는데요. 다음에 영상으로 꼭 올릴게요. 아, 막걸리 만드는 방법도 아주 쉽게 가르쳐 주셨어요. 그것도 꼭 시도해 보려고요. 술 익는 소리 들리세요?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행복하세요.